할렐루야! 오늘 한마음 축제에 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 청년 2부는 연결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주님께 찬양으로 기쁨과 즐거움으로 영광 돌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먼저 말씀 한 구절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21절 22절 말씀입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이 말씀과 같이 우리 교회가 청년과 장년, 노인과 어린아이들, 각 세대들이 또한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성도님들 다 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되어 예수님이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고 함께 연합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한마음 축제답게 우리 모두 한 마음이 되어서 주님을 예배하는 시간, 성탄의 기쁨을 누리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래서 이 시간이 공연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다 같이 예배에 참여하고 즐겁고 기쁘게 찬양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박수 열심히 쳐주시고요. 같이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스라엘 전통악기 쇼파르를 불고 시작할 건데요. 이 쇼파르 부는 것의 의미는 메시아의 오심, 왕의 대관식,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쇼파르를 불 때 성도님들은 죄인된 우리를 위해 찾아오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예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로 화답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시면 됩니다. 우리 신나고 즐겁게 주님께 찬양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대신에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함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함께 찬양하여라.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 주를 높여 찬양. 오 영광 받을 왕의 왕, 오 함께 찬양하라. 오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 주를 높여 찬양. 오 영광 받을 왕의 왕, 오 함께 찬양하라.
자, 이제는 자리에 일어나서 신나게 기쁨으로 찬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이 빈 공간 앞자리를 채워서 다 함께 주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리에서만 일어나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같이 신나는 마음으로
다 같이 일어나 찬양하겠습니다.
같이 옹기종기 모여서 우리 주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2절로 고백합시다. 구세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3절로 고백합시다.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같이 주님께 소리질러. 참 반가우시고요.
참 반가운 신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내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한테.
2절로 고백합시다. 저 천사여.
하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온 광활한 천지를 울리게 해. 주 하나님에게는 영광 돌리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여호와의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와 찬송을 돌려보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엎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만네.
할렐루야. 우리의 영광의 왕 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